자, 에코프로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일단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요, 장 초반에 3.7%가량 빠졌다가 현재 밑꼬리 달고 올리면서 이제 3%가량 상승한 91,500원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1차 파동이 나와주고 현재 첫 번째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현재 구간은요, 거의 대응만 잘하시면 한 80에서 90% 정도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다란 말이에요. 지금 조정이 나온 이유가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꺾였다라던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대응만 잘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될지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좋아요 300개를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도 가져왔으니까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오늘도 수익 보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이 안 좋았죠. 이 한미 정상회담 일정이 끝났고 이게 재료 소멸로 인식이 되면서 2050개가 넘는 종목들이 하락을 했었다란 말이에요. 자, 거기에 따라 우리 에코프로도 같이 조정이 나왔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에코프로는요, 어제 주가가 올랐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호재가 몇 개 나와줬었는데 이번 이 미중 정상회담에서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일단 유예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일단 최첨단 산업의 필수 원재료가 뭐냐면 이 희토류거든요. 자, 근데 이 희토류의 전세계 85%를 이 중국이 담당을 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최근에 중국이 이거를 가지고 미국과 힘겨루기를 하다가 이번에 관세 협상이 잘 되면서 이 수출 통제를 일단 1년 동안 유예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결정으로 인해서 이 2차전지 생산 원가의 급격한 상승에 대한 우려감 자체가 크게 완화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2차전지 업체들의 안정적인 원재료 조달이 가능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동안 이 희토류 규제로 인해서 불확실성의 리스크가 조금 있었는데 이게 완전히 해소가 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중장기적으로 이제 수요 확대에 따른 시장 성장에 대한 부분이 다시 가속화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굉장히 좋은 소식이 나와준 만큼 현재 이 눌림자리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마 이런 소식이 나와준 만큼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조정폭이 그렇게 깊지는 않을 걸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자, 왜냐면 지금 시장의 유동성 자체가 굉장히 많죠. 시장의 유동성이 사상 최대치란 말이에요. 자, 한마디로 대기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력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에코프로의 조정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더 들어오는 이 매수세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현재 구간에서 대응 잘 하셔서 이번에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호재가 나와서 요거 조금 기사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보시면 우리 에코프로 그룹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 사업에 뛰어든다라고 이제 발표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게 어제 나와준 기사인데요. 일단 이 전고체 배터리는요, 꿈의 배터리란 말이에요. 여기에 쓰이는 이 황화리튬 생산을 위해서 연구개발에 착수를 했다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볼 점은요, 에코프로 측에서 지금 연구개발을 얘기하는 게 이 재활용 기술이거든요. 이 재활용 기술을 통해서 별도의 열 처리 없이 리튬 회수율을 이제 무려 95%까지 올린다라는 건데, 자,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요, 재활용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예요. 자, 재활용 효율이 높으면 뭐가 좋겠습니까? 안정적으로 원재료 수급도 가능해지고요. 이 원가 절감 효과도 굉장히 커진다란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리튬 가격이 1kg당 8에서 9달러입니다. 자, 내년에는 무려 15달러로 이제 인상이 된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수익 개선이 개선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 에코프로한테 있어 굉장한 호재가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나 많은 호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주가가 반영이 안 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특히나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우리 에코프로의 이 실적 발표가 있죠. 자, 실적 발표에 대한 현재 기대감 자체가 굉장히 높은데 이 실적 발표 날 숫자로 우리의 기대감이 좋은 성과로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요, 이 주가는 무조건적으로 크게 날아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이제 강조 드린 거고요. 자, 이번 기회 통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정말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기회에 저 한종훈하고 같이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요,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타점 받으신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우리 주주님들의 자유예요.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제가 만든 자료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주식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좀 받아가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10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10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요, AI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1,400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5,240원까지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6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100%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100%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300에서 400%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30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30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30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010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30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100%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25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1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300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300만 원에서 1억까지 만드는데 1년 6개월이 걸렸어요. 이 1년 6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1억에서 2억을 만드는데요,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억에서 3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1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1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요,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 오늘 영상 좋아요 300개를 목표로 시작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에코프로 다음 주에는 이 가파른 상승을 보여줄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절대적으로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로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번 기회에 꼭 좀 잡으셔가지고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타점하고 자료까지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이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해가지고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 자, 이제 내일이면 주말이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내일도 이제 특별한 이슈가 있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자, 주말에 이제 영상 올려드리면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마지막으로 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